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늘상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운과 복을 전달해드리는 능력자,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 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요번 시간 어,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양력 오월달 운이 좋은지 나쁜지 띠별로, 각종 띠별로, 나이별로 말씀드릴게요. 요번 시간 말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첫 번째, 어, 삼십일 세 경오생 말띠생에 대해서 양력 오월달 운세를 말씀드릴게요. 답답했던 직장 문제가 해결될 좋은 운이 들어왔습니다. 어, 아, 내가 부서 이동해야 되는데, 어, 왜 승진이 되어야 되는데 승진이 안 될까? 그런 분들 오월달에 좋은 소식 있을 것 같고요. 또는 직업이 없으셔가지고 직장을 구하시는 구직자 분들은 적극 어, 지원 원서를 내시면은 양력 오월달에 하셔야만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특히 이성 문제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 분들, 특히 여자분들, 여성분들, 저 남친이 생길 수가 있는 양력 오월달이니까 외로움이 해결될 수 있은, 있는 부분이 생기고요. 그래서 양력 오월달에는 누가 대시해서 들어오면은 그냥 모른 척하고 이렇게 응해 주시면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남성분, 여성분, 어, 직장생활 하시던가 아니면 동료들끼리 어, 술자리, 회식자리에서 말 실수로 내가 조금 곤란한 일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 조심하셔서 가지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양력 오월달은 어, 직장 문제에 대해서는 큰 문제 없이 좋은 일이 어, 생기는 좋은 운이 들어왔으니까 어, 그런 부분만 잘 유념하셔가지고 어, 양력 오월달을 여러분 걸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삼십일 세 경오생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두 번째, 사십삼 세 무오생 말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이 나이 때 되면은 어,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요즘 시기도 그렇고 하니까 직장을 그만두고 내가 창업을 해볼까, 아니면 직장 계속을 유지를 하면서 생활을 할까, 어, 고민은 많으시죠? 양력 오월달 과감히 결정을 하세요. 그래야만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좋은 운이 들어왔습니다. 어, 직장을 다닐까 말까 그만두시는 걸까 하시는 분들 그만두시고 새로운 창업을 하셔도 좋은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좋은 업종을 선택하셔서 어, 창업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과감하게 직장을 그만두셔야 될 시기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과감히 정리를 하시고 새로운 업종으로 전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이 더 이상 손해가 없습니다. 어, 지금 물론 장사가 어, 잘 되신 분들은 뭐 해당 사항이 없겠지만은 그냥 평범하게 유지된다거나 아니면은 어, 장사가 잘 안 되시는 분, 영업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고 새로운 업종으로 갈아타시는 것이 양력 오월달이 좋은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사십삼 세 무오생 양, 그, 말띠생에 대해서 양력 오월달 운을 말씀드렸고요. 다음 오십오 세 병오생 말띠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나이 때 되면은, 어, 올해는 여러분, 어, 삼 년이나 사 년만 한 번씩 오는 윤달이 들었습니다. 사월달에 두 번 들었어요. 사월달 들고 사월달 그 다음에 음력으로 윤 사월달이 들었습니다. 보통 어른들 하시는 말씀이 윤달에 어, 산소를 만지거나 이장에 하시는 말씀들을 많이 들었으라고 봅니다. 이장 산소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 이번 달에 추진하셔도 큰 탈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발 이장을 하시거나 산소를 새롭게 뭐 단장을 하시거나 이럴 때 제발 좀 좋은 날을 좀 잡아서 하셔야 됩니다. 옛날에 어르신들은 꼭 산소를 이렇게 손을 댈 때 무속인들한테 꼭 태기를 하였습니다. 태기를 해서 좋은 날 좋은 시에 하셔야만이 산소탈이 없습니다. 산소탈 생기면 집안에 자꾸 우환이 발생하셔서 우환이 발생하면 옛날에 몸으로 때웠지만 요즘 돈으로 때웁니다. 자꾸 돈 나갈 일이 생기고 몸을 다치게 되거나 사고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 제발 무속인들한테 어, 아니면 저한테 바로 전화를 주셔서 어, 나이별로 다 이렇게 좋은 날짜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할 때도 태기를 하고 또는 요즘 제왕절개 할 때도 태기를 하고 태기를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꼭 좋은 날 좋은 시를 잡아서 이장이나 산소를 어, 이렇게 정리를 하실 때 제발 좋은 날 좋은 시를 잡아서 태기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큰 문제가 없으리라 봅니다. 올달 그렇게 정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 다음 육십칠 세 갑오생 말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 내가 몸이 안 좋은데 피, 차일피일 미루신 분들 양력 올달 제발 병원에 좀 가세요. 그래야, 그래야만이 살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바빠서 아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병원에 못 가신 분들 양력 오월달 제발 병원에 가셔야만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생각지도 않은 병이 발견돼서 여러분들이 힘들 수가 있으니까 조기에 발견해서 칼을 대시던 수술을 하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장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력 오월달에 여러분들 집안에 상당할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초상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럴 때 양력 오월달 아주 그 먼 친척들은 그냥 어, 조의금으로 대신하고 가능한 한 어, 상가집에 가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상가집에 가서 상문 주당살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본 적이 있을 수 있으리라 봅니다. 상문 주당살을 맞게 되면은 초상이 계속 출초상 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아, 이상으로 육십칠 세 갑오생 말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칠십구 세 임오생 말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르신이니까, 어르신들이니까 아홉 수 돼서 잘 아시죠? 마지막 아홉 수 조심해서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어, 자손들, 자식들 때문에 자꾸 내가 걱정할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 어, 혹시 이런 일이 발생되거들라 연세 드시더라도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제가 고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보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어, 보험 관계 잘 점검하셔가지고 큰 탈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말띠생에 대해서 양력 오월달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항상 행운과 복을 전달해드리는 여러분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 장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